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만나게 되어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고민하고 계신 주제, 바로 머리카락이 가늘어지는 이유와 그 해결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머리카락이 가늘어지면 자신감이 떨어질 수 있고 일상생활에서도 불편함을 느낄 수 있는데요. 오늘 이 영상을 통해 그 원인과 해결책을 함께 알아보도록 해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먼저 머리카락이 가늘어지는 이유 중 하나는 유전적 요인입니다. 많은 분들이 가족 중에 탈모가 있는 경우 자신도 탈모가 올까 걱정하실 텐데요. 사실 남성형 탈모와 여성형 탈모는 유전적으로 전해질 수 있습니다. 특정 유전자가 호르몬에 반응하여 머리카락의 성장 주기를 단축시키고 결과적으로 머리카락이 가늘어지게 만듭니다. 이런 유전적 요인은 피할 수 없는 부분이지만 그에 대한 이해가 중요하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이유는 호르몬 변화입니다. 특히 남성 호르몬인 안드로겐의 수치가 증가하면 모낭이 축소되고 머리카락이 가늘어질 수 있어요. 여성의 경우 임신이나 폐경기 등에서 호르몬 변화가 일어나면서 머리카락이 가늘어질 수 있습니다. 이런 호르몬 변화는 자연스러운 과정이지만 그로 인해 불안감을 느끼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이러한 변화는 일시적일 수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세 번째 이유는 영양 부족입니다. 머리카락은 단백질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한 영양소가 필요해요. 비타민 B군, 비타민 E, 아연, 철분 등이 부족하면 머리카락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요즘 바쁜 일상 속에서 균형 잡힌 식사를 챙기기 어려운 경우가 많죠. 하지만 머리카락 건강을 위해서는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정말 중요하답니다. 네 번째 이유는 스트레스입니다. 현대 사회에서 스트레스는 피할 수 없는 부분이죠. 정신적 스트레스는 신체의 여러 기능에 영향을 미치며 머리카락의 성장 주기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스트레스를 줄이는 방법에 대해서도 나중에 이야기해 보겠지만 일상 속에서 작은 행복을 찾는 것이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환경적 요인입니다. 오염된 공기, 자외선, 화학물질 등 외부 환경은 머리카락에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자외선은 머리카락의 단백질 구조를 파괴하고 잦은 염색이나 펌은 머리카락을 더욱 약하게 만들 수 있어요. 이런 환경적 요인들은 우리가 직접 통제하기 어려운 부분이지만 최소한의 보호는 할 수 있답니다. 이제 머리카락이 가늘어지는 이유를 알았으니 해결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첫 번째는 영양 보충입니다. 머리카락의 건강을 위해서는 균형 잡힌 식사가 필수적이에요. 단백질, 비타민 B군, 비타민 E, 아연, 철분 등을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계란, 견과류, 시금치, 생선 등을 포함한 식단을 구성해 보세요. 이런 음식들은 머리카락에 필요한 영양소를 공급해 줄 거예요. 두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규칙적인 운동, 명상, 취미 활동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이 중요해요. 요가나 산책 같은 간단한 활동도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스트레스를 줄이면 머리카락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 자신만의 힐링 시간을 꼭 가져보세요. 세 번째는 적절한 헤어케어입니다. 부드러운 샴푸와 컨디셔너를 사용하고 열기구 사용을 최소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정기적인 트리트먼트로 머리카락의 수분과 영양을 보충해주세요. 또한 머리카락을 감을 때는 너무 세게 문지르지 말고 부드럽게 다뤄주는 것이 중요해요. 마지막으로 머리카락의 가늘어짐이 심각한 경우에는 전문가의 상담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피부과나 탈모 전문 클리닉에서 진단을 받고 필요시 약물 치료나 치료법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은 결코 부끄러운 일이 아니니 필요할 때는 주저하지 말고 상담해 보세요. 오늘은 머리카락이 가늘어지는 이유와 그 해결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머리카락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꾸준한 관리와 관심이 필요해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실천해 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결과를 가져올 수 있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항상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